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볼 모델은요, 벤츠 CLS 400입니다. 이 차량은 2016년식에 41,000km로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고요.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저희 아차에서 구매하시면 6개월에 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요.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탑쪽 보시면 썬루프 있습니다. 전면 유리 쪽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이어서 본넷 쭉 살펴보겠습니다. 본넷 컨디션 좋습니다. 이어서 범퍼에는 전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측면으로 돌아와서 운전석 앞쪽 휠입니다. 휠 컨디션 보시면 뭐가 묻은 거네요. 제로 맞췄습니다. 6.27mm 85% 남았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좋고 측면 카메라 있습니다. 도어도 쭉 살펴볼게요. 현재 문콕 보이지 않습니다. 뒤쪽 휠 보겠습니다. 휠 컨디션 뭐가 묻은 거고요. 제로 맞췄습니다. 5.21mm 65% 남았네요. 후면부 테일 램프 보시면 양쪽 다 깨짐 없습니다. 후방 센서 있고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볼게요. 전동 트렁크입니다. 트렁크 내부 보시는 것처럼 아주 넓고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보조석 측면이고요. 뒤쪽 휠 컨디션 괜찮네요. 도어도 쭉 살펴보겠습니다. 사이드미러 안쪽에 후측방 있고 바깥쪽 컨디션 좋습니다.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볼게요. 림 끝쪽 뭐가 묻은 거네요. 이제 실내 옵션들 보러 이동합니다. 계기판 주행거리 41,681km 확인했습니다. 핸들 가죽 컨디션 좋고요. 블루투스 paddle shift 이용 가능하고 핸들 뒤편으로 크루즈랑 전동 핸들 있습니다. 작동 잘 되고 있고요. 도어 봐주시면 운전석 보조석 전동 메모리 시트 양쪽 동일하게 있습니다. 썬루프 역시나 작동 잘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ECM 룸미러에 하이패스 있고요. 블랙박스 뒤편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작동 잘 되네요. 후진기어 넣어볼게요. 후방 카메라 360도 around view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보시면 전방 카메라도 작동 잘 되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스타트 버튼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열선 통풍 시트 있고 오토 에어컨 듀얼 조작 가능하겠고요. 더 내려오면서도 쭉 살펴보시고 서스펜션 조절 가능합니다. 2열로 이동할게요. 2열 이동했습니다. 공간 넉넉하고요. 가운데 쪽 팔걸이형 컵홀더랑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그 아래쪽으로도 수납 공간 넓게 이용 가능하고요. 에어컨 조절 버튼 마련되어 있습니다. 시트 쪽 살펴보시면 가죽 손상 없이 깨끗하고요. 카시트 설치 가능하고 4인승이네요. 그리고 도어 쪽 봐주시면 뒷자리 열선 시트 있습니다. 엔진룸 보러 이동합니다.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냉각수 적정량 들어가 있네요. 현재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습니다. 엔진 소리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하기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고요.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디퍼런셜 기어 누유 없고요. 앞쪽 이동해서 미션이랑 엔진 살펴봅니다. 언더커버로 인해서 못 보여드리는 부분들은 성능 점검 기록부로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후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벤츠 CLS 400 모델 살펴봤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주세요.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더 빠른 상담 가능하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